저희 아디의 세계 벼룩시장에 저 호수가 준비한 물건. 자, 일단 <laughs> 잠옷으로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캄보디아 바지 <laughs> 이고요. 그다음에 이게 뭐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대만 돼지 저금통이에요. 이게 한국 돼지 저금통이랑 약간 다르게 생겨서 제가 신기해서 샀거든요. 그래서 <laughs> 혹시 필요하시다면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건 작은 것들 모여있는데 이거 러시아 인형들, 조금 큰 게 하나 있... 뭐냐면 잠시만요. 아, 별건 아니고요.
술 아니야?
아, 술 아니에요. 술 아니에요. 이렇게 제가 술쟁이인 거를 유튜브에 말하면 안 되고요. 카파도키아에서 산 카파도키아 모형이에요. 그래서 카파도키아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이 모형이.
오늘 싹 쓸어왔는데?
이제 세계여행 물품이 집에 하나도 없어요, 이제. <laughs> 이거 되게 예쁘지 않아요, 컬러가? 컬러가 되게 예쁜데 이것도 캄보디아였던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이게 진짜 예뻐요. 이거 왠지 조이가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터키에서 산 접시.
진짜 다 쓸어왔어.
너무 예쁘죠? 여기 이렇게 디저트 이렇게 올려 드시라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쁘다.
아, 그리고 여러분, 부의 상징이 부엉이라는 거 아시나요? 이게 절대 제가 지어낸 게 아니고요. 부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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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의 상징 하나만 갖다 놓으시는 게 어떤지.
지어낸 거 아니죠?
저희 집에 부의 상징을 지금 갖고 왔어요. 두 마리 있으니까 두 분이서 이렇게 가져가시면 어떨지. 왜 이렇게 이 나막신에 집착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걸 되게 많이 샀더라고요. 이거랑 이게 진짜 귀여워. 아.
귀여워.
여러분, 지금 제 책상에 있는 이 물건들이 뭔지 아시나요?
뭐예요?
너무 궁금하시죠? 네. <laughs> 아디 세계 벼룩시장에 일단 저희 아디 활동가 사람들이 지금 기부를 먼저 하고, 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들은 제가 기부를 한 <laughs> 물건들인데요. 제가 이제 세계 여행을 하거나 뭐 각지 다니면서 네, 구해왔던 물건들입니다. 이 화분은 아니고요. <laughs> 네, 이것들인데요. 하나씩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첫 번째 보이는 이건 자석인데요. <laughs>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베트남에서 온 친구입니다.
어.
네, 베트남에서 온 친구이고 여러분의 냉장고를 아름답게 꾸미고 싶으시다면 네, must have item.
음. Must have item.
네.
어.
자, 다음은 영국, 영국에서 온 미니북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영어
어,
지금 그러니까 원래 토착 그
공부도 할 수 있으시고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삽화도 있어요.
지역에서도 유대인이 있었잖아요. 이게
어.
삽화도 있고, 그리고 찰스 디킨스가 누굽니까?
일 차 대전이나 아니면 세기 십구 세기 말부터 어떻게 대거 이주했다라는 주장도 있고 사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더 가속화됐다라는 학설도 있고 주장도 있고,
영국을 대표하는 사회비판 작가 아니겠습니까? 영국에서 직접 달, 가져온 영국 작가가, 대표 작가가 쓴 미니북. 네, 꼭, 예, 잘 팔릴 거라 믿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 보고서에 돼 있지 않는 것으로 사실은 그래서 자본주의 분기점을 어디로 가느냐를 논문했었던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어, 대영박물관인가? 네, 대영박물관에서 사왔던 기념품인데요. 거기서 이제 이집트 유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때 중재했던 것들을 천구백십칠 년 그러니까 일 차 이후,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집트 관련해서 아이템을 팔더라고요, 많이.
음.
영국의 위임 통치 시대부터 하자라는 얘기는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사왔던 건데 아주 귀엽습니다. 사실 이게 여기 안에 립밤이 있는데 약간, <laughs> 약간 오래됐어요.
그때부터 이제 글북섬이나 어쨌든 그 얘기는 거기서부터 시작하자라는 얘기가 전체적으로 다, 전체적으로 다, 전체적으로 다.
<laughs> 그래서 사용보다는 그냥 보관,
약간 장식품?
그게 하나가 있었고, 그래서 이제 이 저도 그 내용은 사실 그 팔레스타인 현대사 쓰신 뭔가 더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장식품 아니면은 이 안에 있는 거를 파낸 다음에 여기에 바셀린 넣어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laughs> 묘트루시카.
일단은 자연스럽게 했던 게 하나가 있었고요.
<laughs> 러시아에서 직접 공수해온 물품인데요.
그래서 아마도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 지역으로 대거 이주했던 게
근데 이 친구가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소리가 들리시나요?
네.
아니냐라면 그 부분은 사실은 이 범주에 들어가진 않아요.
안에 들어있는데요. 이게 열리지가 않습니다.
보고서 상에서는.
<laughs> 근데
그리고 이제 settlement 지금 이제 나라가 굉장히 강력한
이걸 열어보시고 싶으신 분이 구매하시면
네.
바이스된 경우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매우 좋으실 것 같아요.
판정권을 보면.
네, 이거 아주 진짜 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안에 어떤 아이들이 들어있을지?
음.
네, 이걸 위해서 한번 내가 열어서 직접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특별한 러시아에서 직접 구해온 묘트루시카, 네, 꼭 구매, 네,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니죠. 그 확정밖에 모르죠. 예. 네.
네, 그리고 이것도 러시아에서 온 친구인데요.
저 얘 탐나요.
아, 이 친구가 진짜 특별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뭐냐면은 이 크리스마스 트리에 <laughs> 거는 장식품인데 이게 되게 오래된 그런 좀 뭐라 해야 되지?
아니, 어쨌든 우리가 지금 여기서 settlement는 그 settlement 자체가 illegal을 한다는 판결까지 나온 거잖아요.
앤티크 상품이에요. 그래서 앤티크 샵에서 직접 구입을 했었고요.
음.
여기 이렇게 빈티지 느낌이 나죠. 그래서 크리스마스 분위기 물씬 나는, 네, 그런 연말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네, 아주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illegal 했으니까 그게 어느 한쪽의 주장이라기보다는 국제기구에서 어쨌든 판단을 받은 거잖아요. 응, 응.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게 이렇게 한 세트로, 네,
근데, 근데, 근데 그들이 인정하지 않는 건데,
음.
향초입니다.
국제법상으로 사실 포함된다는 것들은 사실 확고한 사실이잖아요.
이렇게, 음, 향을 맡아보면은 마스크 쓰고 <laughs> 마스크를 썼는데 그 비누
아니면,
향이 나요?
향이 납니다. 비누 향이 나고 향이 굉장히 진하고, 어, 이거 향초로 들어서 여기 뭐 불 붙일
어. 어.
응, 응, 응.
수 있, 있다고 들었는데, 어, 네. <laughs> 향, 향을 위해서 열어두는 그냥 그런 용도로 쓰는 게 아주 적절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이거는 이 친구는 괌에서 왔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아무튼 이렇게 저는 상품을 내놨고, 이거 말고도 아디의 활동가 그리고 회원분 그리고 일반인분들 모든 분들이 이렇게 많이 상품을 저희 벼룩시장에 내놓아 주-, <laughs> 기부를 해주실 예정이오니 네, 많이 기대해주시고 참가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야 그건 아니고 제 말은 이제 근거들이 있는 용어는 쓰는 거고, 그러니까 settlement가 illegal한 것들은 어떤 한쪽의 주장이라기보다는 그 아이씨씨라는 국제재판소에서 판단을 받은 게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유엔의 결의안이나 수없이 많은 이제 뭐 총회에서 총회는 아니지, 안보리 결의안하고 그
판매는 시월 일일부터 할 예정이니 기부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물건 구매도 많이 고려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힘들어요. 근데 어쨌든 그런데 갑자기 가면 되는 거지.
감사합니다.
언제 어디 무슨 사법 재판소에서 이런 판단이 나왔다.
식물이 끝이 안 보여.
음, 음. 그치.
안 기부다가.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아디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승희 활동가라고 합니다. 저는 어, 후원관리, 그리고 미얀마 평화도서관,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됐을까요? 음. 네, 저희 세계벼룩시장이죠. 네, 세계벼룩시장에 제가 그동안 어, 여행하면서 어, 해외에서 근무하면서 가지고 왔던 물건들을 좀 네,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하나씩 해볼까요?
네, 하나씩 해봅시다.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어, 선물 받은 아이들인데요. 이거는 제가 어, 정말 너무 가족처럼 지냈던 튀니지의 어, 저의 가장 절친이셨던 나디아 아줌마께서 주셨던 네, 인도에서 가지고 온 스카프, 그리고 그 아마 인도에서 가지고 오셨던 막 두 가지를 다 주셨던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음.
저보다 좋은 주인에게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걸 내놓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또, 또 이것도 튀니지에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바닥에 깔기도 하고 그리고 테이블에 어, 커버로 씌우기도 했어요. 굉장히 요긴하게 잘 썼던 건데 베이지색이 하나 있고 그리고 각 이게 무슨 색이죠?
음. 약간 카-, 녹색?
각 녹색이라고 해야 되나?
음.
네, 두 가지 색을 가져왔는데 베이지색은 제가 집에 뒀고 이제 하나 색깔 이제 다른 걸로 네, 가지고 와봤습니다. 또 계속 튀니지로 가볼까요? 어, 튀니지 제가 가베스라는 지역에 살 때 어, 이제 집에 오기 전에 음, 너무 귀여운 아이들을 발견해서 낙타 귀걸이를 사봤는데요.
아, 너무 귀여워요. 음.
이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액세서리입니다. 근데 이번에 좀 의미 있게 쓰이기도 할 것 같고 또 주인, 좋은 주인한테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걸 내놓게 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역시 액세서리인데요. 막, 막 움직입니다. <laughs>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스리랑카에서 온 아이예요.
아, 진짜 포인트 되고 예쁠 것 같아요.
음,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네, 잘 두셨다가 꼭 구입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미얀마에는 그 연꽃, 아, 연잎에서 실을 뽑아서 그 이런 패브릭 같은 것들을, 뭐 스카프 종류 이런 것들을 만든대요.
너무 예쁘다.
근데 이것도 저희가 선물 받은 건데 약간 고가라고 들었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안 내놓으시는 걸 제가 몰래 가지고 왔어요. <laughs> 어떤 일이 생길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아이도 네, 좋은 주인에게 가서 잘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예쁘죠?
다 소개해 주셨나요?
네, 다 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 커뮤팀 일도 같이 하고 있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세계 벼룩시장에 대해서 홍보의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어. 어, 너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안 할래요. <laughs> 못하겠어요. 부끄러워서 못하겠어요.
네, 그럼 이상으로 장군님의 소, 어, 장군님의 기부물품 소개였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아디 활동가 비바입니다. 영상은 잘 보셨나요? 아디는 후원자분들의 소중한 후원을 통해 운영됩니다. 위 영상을 보시고 아디 후원을 결심하셨다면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후원 링크로 들어가셔서 정기 후원 및 일시 후원으로 따뜻한 마음을 전달해주세요.